그냥 다 용기병으로 만들어버리자.
아, 내가 재래운 했어야 되는 건데.
<laughs>
단판에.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나는 검의 형제 기사단의 단장 제레온이다.
<laughs>
멋지잖아. 아이고, 바보 아니야.
어, 아싸?
뭐지?
루이스.
루이스
괜찮아요.
내 말에 토를 달면 널 용기병으로 만들어버리겠다.
그렇게 용기병이
이걸 갖고 가라고.
루이스가 궁이 없어.
되는 사람.
저 루드빅은 용기병이야. 점 찍어놨어.
용기병이 되겠어요.
네?
계란 먹고 싶어요.
그대는 용기병 될 것이다. 싸우다 죽어라.
히어로즈 오브 좀 누구였지?
아르타니스.
맞아.
아르타니스가 갑자기 여기서 아르타니스?
응.
<laughs>
네, 스타크래프트 2에 나오는
핵 날아가요.
에...
이거 모르시나? 그 인성이라고 하는.
진입하면 궁으로 들어감.
난 열심히 타워 키고 있을게.
Yes! 두 명.
안녕.
아,
이 정도는 당연하지.
아무도 안 죽음.
타워는 반비싸죠. 어, 어, 어,
나 여기.
이건 위험해.
어디로 가야 하오?
나 있는데, 와, 나 있는데. <laughs>
어디로 가야 하오?
알았어. 그만할게. 오지 마. 나 혼자 있을게.
저런 친구를 조심해야 돼요.
맞아.
나 있는데 와 하는 거 같이 죽어달라는 거죠.
근데 마린이는 와줄 것 같단 말이지?
어, 너무한데?
저 말 듣고 가는 흑우 없지?
응?
<laughs>
마린이 같이 와줄 것 같아. 같이 가자 하면. 같이 놀자 하면 같이 가줄 것 같아.
어, 이거 뭐야?
어,
너무 대놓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개핀데.
감히.
와!
헐. 아니, 잠깐만! 그걸! 빅터 새끼.
까비요.
아, 로드빅 천사임.
제 공스.
어, 빅터가.
아니, 저 빅터 죽는다.
그래서 뭐 했어요?
<laughs> 아니, 돌풍각이 나가야 되는데 돌풍각이 안 나가네.
아,
또 허공에다가 딱딱 해버렸네.
우와, 잠깐만! 죽겠다.
내 비행기 없다. 와, 내 뒤에 뭐야, 쟤네.
드래곤!
루이스 디 앞에.
와, 멋있잖아.
프레스!
아, 씨발, 진짜 쫄았단 말이에요.
멋있잖아. 아니, 저 핵, 뒤에.
어, 어, 그 그림자 보였는데.
빅터.
제가 안 보였어요.
아, 오케이.
와우.
마무리까지 깔끔.
눈이 좋지 않아. 드래곤! 아, 쿨이 너무 길어.
루이스가 안 보인다.
그래서 아까 안쪽에 있던 거 아닌가? 에?
여기 있는데.
나이스.
루이스 여기 있는데요.
헐.
루이스 여기 있는데요.
나이스.
형 걸렸어.
오!
루이스, 마리나 거기 루이스 있어.
아, 잠깐만.
어서와.
아, 좋아. 루이스 센스 좋아.
어우, 야. 미쳤다.
마리나 어서와.
히.
보통님도 어서와요. 전 가볼게요.
응?
리스폰에서 여러분이 언제 오나 보고 있었어요.
그런 게 취향입니까?
좋아요.
그런 게 취향입니까?
좋습니다.
19다, 19.
전래 전래.
아니!
아, 저거.
밖은 위험한 이걸 갖고 가려.
별저거 여기 있어요? 별저 공이요?
지금이 더 위험해요.
별저 공이요?
와, 망했잖아.
별저 공?
이거 먹을 수 있나?
아야.
도망갑니다.
한 명 다 왔다면 먹었을 수도, 이거?
아니, 잠깐만요!
이
먹겠다, 이거.
호야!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아이, 아이, 아, 짜증나네, 저거.
루이스 개로맨틱해. 로맨틱스야.
루이스 TV 잡기 이뻐.
난 그거 오히려 되게 웃기던데?
그래도 한 바퀴 돌고 나서 하는 게 어디예요?
그러니까, <laughs> 하면서 즐거운 표정.
야, <laughs> 역시 역,
온갖 즐거운 티 다 내다가.
저는 그거 카를로스랑 빅터 잡기가 제일 웃기던데, 카를로스는 빅터 잡을 때, 요 하면서 되게 이쁘게 해주는데, 빅터는 그냥 인정 사정 없이 머리를 갈아버리잖아요.
맞아. 심지어 대사도 꺼져버려! <laughs>
네. 칼을 운다, 울어.
난 처음부터 널 친구로 생각 안 했다라는 느낌.
응, 너 같은 친구 없어. 마리나 도망.
어, 잠시만.
핵 날아가요. 오.
어벤져.
아,
이거나 재밌다.
웨슬리. 그냥 알아서 지옥으로 들어갔네.
엘리시 박이네?
어? 웨슬리 안 죽었어. 웨슬리 안 죽었어요. 안 돼, 레오니.
야, 윌라드 거면 좀 무리지.
윌라드 완전히, 오우.
아, 트루퍼, 씨발.
어?
죄송합니다.
어?
아!
저희가 저기서
왠지 애들 다 와, 이제 애들 다 와요.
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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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사.
아, 레오노르, 씨.
도망가야겠다.
뭐 하는 거야, 레오노르!
어러러러러.
레오노르를 믿을 수가 없군.
루이스 오고 있어.
아, 아무것도 못하죠.
뭐야? <laughs> 죽었는데?
어째서?
화염능.
덤여주길래 평타 한 번 썼더니 죽었는데요? <laughs> 저한테?
어째서?
<laughs> 운이 좋아.
아니, 평타 한 대에 죽었어.
운이 좋으시군요.
왜, 뭐 했는데?
역시 화염충.
아니, 웨슬리가 나한테 평타 쓰면서 걸어오길래 도망가자 짜증나서 뒤돌아서 한 대 쳤더니 죽었어.
역시 화염충.
네, 이렇게. 웨슬리 진짜 당황했겠다.
이게 아닌데?
아니, 진짜
하면서.
너무 짜증나서 뒤돌아서 평타 한 대 쳤는데 죽었어.
I have a 비행.
찍어볼래? 내가 어그로 끌어볼게.
밖은 위험하니 이걸 가져가렴. 헐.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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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도망가자.
이걸 버릴 순 없어, 친구들.
좀 빨리 먹고 와, 친구!
버려야 될 것 같아. 저 루드빅이 춘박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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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만나잖아.
아, 계란 먹고 싶어.
오우야.
방금까지 먹고 있진 않았어? <laughs>
아니야, 안 까놓고 못 먹고 있잖아, 지금.
아,
아, 옆에 새하얀 계란이 보인다고. 아, 아야.
먹으면 돼.
아, 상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 말도 안 돼.
루이스다. 루이스다.
아!
에이, 루이스. I love 루이스.
아니지, 잘해.
오, 깜짝아. 나비 뭐야. <laughs> 우리 팀 아닌 줄.
여기서 뒤에 뛰고 있거든요, 한 번.
아, 씨. 나 집 보내줬죠.
피가 없어서 나가면 죽을 거기 때문에.
<gasps>
루이즈.
아, 애들 화상은 다 붙여놨는데. 저 한 명 죽었다.
아, 좀 더 커야겠다.
화상만 붙여놓는 걸로도 충분하고.
뭐라고요? 막판이라고요?
들어온 지 얼마나 됐다고?
너 막판이
우리 버리는 겐가?
<laughs> 막판이라고요?
누가요?
아니, 아까 막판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마리나, 아무도 그런 말을 안 했어.
뭐? <laughs> 그럼 아닐까. 아니, 보통님이 뭐라고 하지 않았나?
뭐, 아,
네.
저마다 속은
아니야.
이거 뭐야?
어째?
별자 뭐야? 뭐임?
큰일 났군.
마린이가 마중 나온 친구.
저 비행 없는데.
<gasps> 아무도 없었잖아, 여기.
<laughs> 빅터 옴, 빅터 감. 루이스!
안 돼, 도망가.
루이스!
아, 잠깐!
마! <laughs> 와버렸어.
아, 진짜. 좀 제발.
오케이, 좋아서.
아! 루이스 돌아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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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간다.
안 돼. 어.
아무도 안 도와줘. 나 좀 쓰자. <laughs>
아, 안 돼.
응?
My love 루이스.
레온을 잘 가지고
여기 저
아야, 아야.
있는데.
한 번만요. 늦었다.
아!
레오노르 처음이니?
아.
뒤에, 안 돼. 앞으로 쭉 가요. 옆으로. 키릴, 나이스. 떨어지면 돼. <laughs> 최소 내비게이션. <laughs>
<laughs>
띵, 방패를 킨다. 와, 죽는다.
레오노르 처음인 거지?
아닐걸? 레벨 14였던 것 같은데. 나는 밥 먹는다.
나랑 같다. 내가 할 말이 없군.
레온 잘해주고 있는데, 루드빅이 못해서 그래요.
타워, 타워. 아우, 씨발.
어, 뒤. 뻥.
뭐야?
<gasps>
린다도 쫓아.
어? 아니, 야, 나 변이 왜 안 되는데?
변이, <laughs> 변이, 까비.
변이 왜 안 되는데?
살짝 늦은 거 아닐까?
스페이스가 좀 이상한가?
그럴지도.
계란을 먹을 수 있겠군.
<laughs> 에이그,
어, 야.
저거 잡으러! 저거 잡아야 돼!
리셔 방인데요?
안 돼! 안 돼! 도망쳐! 아, 저 요망한 엘리셔를 언젠가 잡고 말 거야. 쟤 왜 방이냐? 근데 데미지가 왜 나오냐?
네.
파이크인가 봐.
파이크구나.
안 돼, 루드빅이 모든 입을 다 먹고 있어. 안 돼, 이건 내 거야. <laughs>
멸수가.
와, 저거 어떻게 해야 돼? 저 개 많다.
아지랑 사야 돼. 근데 애들이 오고 있는 것 같아서 좀, 전 도망치고 싶은데, 살짝.
조금만 빨리, 조금만 빨리. 안 돼. 먹었다.
그래요.
도망가요.
혹시 모르니 혼불까지.
벌써 나비 잘했어. 잘했어.
오, 지금 기럭지 자랑하시는 겁니까? 다리 길다고 자랑하시는 겁니까?
다리가 깁니다.
지금 다리 길다고, 어?
그렇게 기럭지를 자랑해주시면 눈이 아주 개꿀입니다.
그거 루이스한테 가서 자랑하세요.
헐.
루이스는 팔이 길어가지고.
그건, 아, 오랑우탄이야?
호적, 호적.
긴 흰팔 원숭이.
<laughs>
아, 세상에. 팔이 길었구나.
어, 뭐야, 옆에 누구 있었는데?
루이스!
응, 응.
루이스야! 아니, 자랑할 곳에 자랑하라고!
아니, 샤.
마리나 지금 찍지 마.
뭐? <laughs>
<laughs> 막? <laughs>
마리나?
루이스다.
너무, 너무 웃겼다.
마리나?
응?
아니? 나유리가 저렇게 멀리, 과연.
아, 루이스와 만날 수 없어.
그런 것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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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은.
응, 루이스.
오, 이거 타임.
우와, 나이스.
아이고, 이거 천둥벼락이.
아,
마치 저 천둥 벼락도 저 궁의 부가 효과 같군.
루이스, 예.
얘야, 근데 마린이 죽는다.
응?
아니? 이걸 차가버니?
아니, 근데 이거 저 걸리는데, 잘못하면?
아, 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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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변이.
아. <laughs>
저거 얘들 개피 많았었거든요. 마무리 해주세요, 할 수 있으면.
전 못합니다. 난 못해.
그래요.
루드빅은 스파클링이 별로 그렇게 좋지가 않네. 아야. 아!
좋아, 모두에게 돈이 들어갔어.
우리 줄에 <laughs> 루이스. 우리 주
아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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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누구임?
일단, 헬로들 앞에서 이만하시는 겁니까? <laughs>
와서. 어? 별절, 이 자식, 졸려는 거냐?
마린이 지금, 기만하는 거야? 어?
하지만 사실인걸.
마린이 커플이었구나. 알았어.
루이스는 사과하는 게 귀엽지.
옆에! 안 돼!
오, 나 빗나갔어.
어.
근데 너무 무서웠어. 영도 쓰면 어쩌지 하고.
아, 안 돼!
아니, 그걸.
아하야.
와, 쟤 돌리는 거 봐.
What?
아니, 열 트루퍼가?
아,
알아버려.
아, 잡았어!
아.
어호, 예, 맨.
갑니다.
모조리 쓸어주지. 아니, 이걸 어?
미안해, 레오노르.
아, 잡아라. 와.
야.
아무도 아프지 않아.
레오노로가 공이었으면은 더블 킬 나왔을 거야.
저거 트루프 한번 해본데? 피 얼마 없을 거거든, 이제?
뭐야? 아니, 근데 비행이 없어. 오!
아, 바꿨어.
늦었다.
아니, 형.
오.
에이. 아, 잠만.
아니?
아!
하하, 헉, 하하, 헉, 하하, 헉.
<laughs> 꺼져버려! <laughs> 아, 저 루이스 저거 진짜 인성질이라니까?
아, 현스.
어우, 저 윌라드 번개.
끝까지 마린이 기만한다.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저거 애초에 방어라서 애들 안 죽을걸요, 4단계 방어라.
Yes.
아니, 이걸?
좀 죽어라. 영웅은 약하잖아, 몸이, 그치? 헐, 잠깐만. 저건 얘기가 다르죠?
왜 초열 맞는 도중에 드라이가 나오지?
갓겜.
엑셀? 봐봐. 엑셀인지 봐봐.
엑셀.
엑셀이긴 엑셀인데 아무리 엑셀이라 해도 초열 맞는 도중에 드라이가 써지나 보통?
아니, 뭐야. 뭐야, 이게. 모든 공을 다 받았다.
안 될 텐데.
내가 나갈 차례인가? 루이스 어딨냐?
아니 우리 행복해질 차례야.
어디 있어, 루이스?
플레와 죽었잖아.
예! 죽었어.
아니, 영원하다면서.
행복하다며.
아니, 영원하다면서.
영원하자며.
영원하다면서. <laughs>
죽음으로 영어지는.
응원하면서 마리나 뭔가 무서워.
죽여버렸어.
<laughs> 가질 수 없다면 죽여버리겠어.
<laughs> 저거, 아, 얀데레 아니요.
와, 개 무서운데.
마린이 그런 얀데레였어?
마리님, 마리님.
예?
마리님, 진짜처럼 해주세요.
<laughs>
진짜로 해주세요.
마린이 얀데레였어?
아니에요. 그렇게 부탁하면.